할렐루야. 오늘 시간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앞에 생수가 한 병씩 있으시죠? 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생수를 한 모금 드시고 말씀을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병을 따셔서 속을 좀 시원하게 해서 정신을 좀 맑게 하고 말씀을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교회에 오시는 것도 참 힘든데 좀 교회에 오셔서 말씀의 생수도 얻어 가셔야 되지만 육신의 생수도 좀 나누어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지난 주간에 물을 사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여러분들에게 한 병씩 드렸습니다. 아마도 다음 주에는 우리 장로님들 가운데서 또 한 분이 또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또 생수를 제공해 주실 거고, 하여튼 8월 한 달 동안 매주 매주 여러분들 주의 전에 올라오시면 시원한 생수 한 병씩을 드실 수 있으리라 그렇게 확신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부흥사이자 복음 전도자인 빌리 그레이엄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용기는 전염성이 있다. 용감한 사람 하나가 태도를 꿋꿋이 하면 다른 사람들까지 기개가 살아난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용기 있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용기를 얻게 되고 또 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용기는 전염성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서 1장 2장 말씀을 보면 다니엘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소년이었던 이 다니엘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숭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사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뜻을 정했다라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설명드린 것이 자세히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진 않지만 이 다니엘의 삶을 보게 되면 충분히 그렇게 결심을 하였으리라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이 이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기를 힘쓰고 예배하는 삶을 힘쓰는 그런 삶을 살아갔던 것이지요. 근데 그런 다니엘을 통해서 여러분 이 세 친구가 선한 영향력을 받게 됩니다. 다니엘이 먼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내가 이 왕이 주는 기름진 음식을 먹지 아니하고 채식을 함으로 인해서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그렇게 뜻을 정하고 또 그것을 실행에 옮깁니다. 근데 그것을 보고 그의 세 친구들도 같이 동참하게 되었고 그들도 같은 결과를 얻어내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이 이 느부갓네살 왕을 비롯해서 3대에 걸쳐서 이 바벨론의 총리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이 다니엘이 그 혼자만 총리가 된 것이 아니라 이 세 친구들도 함께 이 바벨론의 관리가 되어서 지방을 다스리는 그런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로 인해서 이 친구들도 그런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다니엘의 신앙을 본받아서 이 세 친구들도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고 또 용기 있고 멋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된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목사님의 이야기에서처럼 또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의 이야기에서처럼 이 용기 있는 신앙인의 삶이 그 혼자만의 좋은 신앙의 삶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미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용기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간략하게 세 가지 함께 본문을 바탕으로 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정말 용기 있는 신앙인이 되려고 그러면 뜻을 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뜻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냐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겠다, 내가 죽으나 사나 하나님만을 위하여 살겠다라고 하는 것에 뜻을 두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삶을 살기를 결단하고 또 살아내는 삶을 바로 뜻을 정한 사람의 삶이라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니엘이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상을 숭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다가 때로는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런 불행을 겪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 세 친구들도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뜨거운 용광로 속에 던져져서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뜻을 정하고 살아가게 될 때 때때로 우리에게 승리의 기쁨도 있지만 고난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우리 인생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너머에는 오늘 이 세 친구들과 함께하는 천사를 통해서 그 목숨이 살림을 받고 오히려 믿지 않는 느부갓네살 왕과 더불어서 바벨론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파하는 복의 통로로 삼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서 이들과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또 그것을 증거하는 복의 통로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라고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뜻을 정하는 것은 높은 뜻만을 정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서 내가 매 순간순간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결심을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매 주일날 시간이 되면 교회 오고 그렇지 않으면 교회 안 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일이 되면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삶으로 한 주간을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결심을 하는 것이 바로 뜻을 정하는 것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뜻을 정하고 정말 내 목숨을 내어놓을 만한 그런 결단이 필요한 일이 혹시나 우리 가운데 생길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일이 생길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겠다, 죽겠다 그런 결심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이 그런 삶을 통해서 더욱더 존귀하게 일하시고 또 영광을 드러내시고 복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이 신앙의 결단을 하시고 뜻을 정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고 하늘의 상급을 받아 누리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두 번째로 용기 있는 신앙인이 되려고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이것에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그 어떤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와 불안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어떻게 이런 풀무불 용광로 속에 던져짐을 당하면서까지도 하나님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었을까?
이 세상의 최고 권력자라고 하는 그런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섬기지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겠다. 당신이 세워놓은 금 신상에도 절하지 않겠다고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이 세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령 수렁텅이에 빠질지라도, 풀무불에 던져질지라도, 죽임을 당할지라도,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그 속에서 건져주시고, 설령 오늘 본문 18절 말씀에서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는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고 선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고난과 역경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오늘 시간 저와 여러분 또 우리 자녀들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리스에서 어떤 목사님이 그 나라를 통치하는 여왕의 통치에 반대해서 개혁을 주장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일이 생겼습니다. 하루는 이 여왕이 이 목사님을 불러서 신문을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물었습니다. 내가 그대를 우리나라에서 영원히 추방하겠다. 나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는 너를 우리나라에서 영원히 추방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느냐 하면, 여왕님, 저는 이 나라에서 추방을 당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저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내가 영원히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여왕이 다시 목사님을 협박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모든 친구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이 세상의 최고 통치자인 나를 반대하고 개혁을 주창했기 때문에 나를 반대한 이유를 사람들이 알게 되면 그 사람들이 너를 버리게 되고 또 너의 친구들도 너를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이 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왕님, 그 또한 괜찮습니다. 저에게는 지금 있는 친구들보다도 더 친근하고 신실하신 친구 되시는 예수님이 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난 이 여왕이 다시 목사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내가 너의 모든 재산을 몰수하겠다. 그러면 네가 이 세상에서 가난하게 살다가 결국에는 굶어 죽지 않겠느냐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목사님이 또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왕님, 여왕님이 아무리 그렇게 하셔도 필요에 따라서 때를 맞추어 공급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는 또 이 땅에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다는 것이죠. 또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여왕이 더 화가 나서 이번엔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내가 너를 죽여서 영원히 이 땅에서 살지 못하도록 만들겠다. 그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껄껄껄 웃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여왕폐하, 여왕님이 제 육신은 죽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주 안에서 다시 살아서 영원한 천국에서 평안을 누리며 안식을 누리며 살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여왕이 결국에는 두 손을 들고 이 목사님을 감옥에서 풀어주었다라고 하는 그런 예화인 것입니다. 좀 만들어진 예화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주는 신앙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목사님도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도 이런 현실이 주는 고난과 위협과 협박 가운데서도 물러서지 않고 그 믿음을 지켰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런 고난 너머에 반드시 축복이 있고 또 이 죽음 너머에 반드시 부활이 있음을 이들이 믿었기 때문에, 또 고난과 수렁텅이에서 건져주실 하나님을 이들이 온전히 신뢰하였기 때문에 이들이 그 어떤 고난에도 무릎 꿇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으며 승리의 길로 나아갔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을 보게 되면 그러한 이 세 친구들을 천사를 보내셔서 지켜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이 주는 그 어떤 유혹과 시험과 고난과 역경이 닥쳐올지라도, 때때로 사단 마귀가 우리를 목숨을 놓고 위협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이것을 우리가 끝까지 가지고 나아가게 되면 반드시 그것을 역전시켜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을 가지시길 바라고, 믿음이 없으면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시고 그 믿음으로 반드시 승리해서 놀라운 하늘의 영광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용기 있는 신앙인이 되려고 그러면 여러분, 이 불의와 불신앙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손잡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됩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이 왕 앞에서도 담대하게 이야기하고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그런 절대적인 믿음과 더불어서 이들이 왕 앞에서도 부끄러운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6장 말씀에 보면 다니엘을 흠을 잡으려고 올무를 놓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에게서 세상적인 그 어떤 흠을 찾아보려고 했을 때에도 그 어떤 흠도 찾아볼 수 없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만큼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세상적으로도 올바른 믿음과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불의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손잡지 아니하고 죄악 가운데 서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용기 있는 믿음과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는 것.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 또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한 죄 등등 이 모든 죄악 때문에 심판을 받을까 두려워서 우리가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한다면 불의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불신앙적인 요소들을 제거하고 의로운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사람 앞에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 만나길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그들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에요. 가진 것이 없어서 그런 것 아닙니다. 내가 저들 앞에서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손가락질 당하고 무시받고 또 더불어서 해함을 당할까 두려워서 그런 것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으로 우리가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나 의롭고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기를 힘쓰게 되면 우리는 담대해질 수 있는 거예요. 용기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부끄럽지 아니하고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불신앙적인 그런 요구들을 과감하게 물리치시고 거절하시고 그러면서 불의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의로운 삶을 살기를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믿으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포기하고 물러서지 않고 앞으로 나아감으로 해서 영원한 천국 복락 영생의 주인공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모든 일에 있어서 뜻을 정하고 오늘 시간 다시 한번 결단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것인가, 또 우리 교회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면서 살아갈 것인가를 결심하시고 실행에 옮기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칭찬하시고 하늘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은혜의 주인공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부끄럽지 아니하고 의롭고 거룩한 삶으로 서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역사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단 마귀의 권세가 우리를 위협하고 공격해 올지라도 물러서지 아니할 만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반드시 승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 믿는 믿음 가운데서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